유림TV 일상TV의 유림입니다. 오늘은 두구두구 일상TV니까 집을 공개하겠습니다. 그러면 공개를 제 방만 오늘은 소개를 하겠습니다. 지금 엄마 아빠이기 때문에 보호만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소리는 아빠가 지금 텔레비를 보고 있는 소리예요. 일단은 우리 집에 이렇게 트램폴린이 있고 제 사진들이 있어요. 좀 보기가 좀 그렇네요. 우리 엄마 저 위에 사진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해줘. 저 일단 옷이 있는 곳이에요. 장난감들이 이 정도 있어요. 응? 지금 안녕하고 있어요. 안녕. 제가 좋아하는 흰종이도 있고 이쪽에 마참 그쪽에 컴퓨터도 있고 저 밑에 이렇게 있어요. 이쪽에 지금 뭘 놓았다. 좀 우리 집이 좀 들었자. 이사를 갈 거예요. 꽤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집을 소개하고요. 이거는 미미 집이에요. 자, 일단은 제가 제일 가장 웃기는 것도 있어요. 이쪽에 둘이 엄마랑 아빠인데, 엄마랑 아들인데, 아빠는 제가 친구들한테 친구 한 명한테 줬어요. 안녕. 오, 떨어질 뻔. 너무 귀엽죠? 전 얘가 너무, 얘는 뭔가 남자 같아요. 제 가방입니다. 좀 들어요. 제가 살기가 마지가 돼서 이렇게 준비물도 쓱쓱쓱쓱 삽니다. 이거는 신발인데 신어볼까요? 좀 잘 안 들어가요. 밑에는 깔아놓은 거예요. 트리플 통통통. 그러면 안녕.